강고왈 극명덕 능 정의후 능안 안이후 능여 대각왈 고시 천지며.
뭐 하냐?
대학중용 책을 읽고 있습니다.
그래? 네가 그거 보면 뭐 아냐?
폼은 좀 나지 않습니까?
집어치우고 천부경이나 배우러 가자.
그러시죠.
그래서 우리나라에 세계 모든 종교가 다 들어왔지만 싸우질 않아. <laughs> 우리 이상하게.
아,
이슬람도 들어오고 유교도 들어오고 뭐 기독교, 불교, 뭐 천주교 다 나왔지만 그 유가에서는 이 혈구지도로 하지만 불가에서는 이걸 육바라밀로 얘기해요.
네.
이게 내가 당해서 싫은 것을 남한테 전하지 않으면 일단 참아야 될 거 아니야.
아, 육바람. 네네.
그 인욕바라밀. 이 인욕은 곧 지계거든.
인욕바람이. 지계.
내가 당해 싫은 것을 남한테 안 주는 것도 보시야.
아, 네네.
그것도 보시잖아.
보시죠.
나쁜 걸 안 주는 것도 보시지.
네네.
그 보시라는 건 곧 지혜라고.
네.
그러니까 그 정계해 삼학이라는 게 그 선정바라밀, 이게 정일 집중하라는 게 선정바라밀이지 뭐야.
아, 어,
이게 정진과 선정. 그러니까 지계하고 인욕은 서로 음양관계잖아. 그 다음 인욕하고, 응?
네네.
지계가 한, 그 음양관계고, 보시하고 지혜바라밀도 음양관계고, 그 다음에 정진하고 선정바라밀도 음양관계지.
네. 어, 네.
그걸 불가에서는 삼학이라고 그러죠.
네네.
저기 또 기독교에서는, 응? 누구야? 성부와 성자와 성령으로 하잖아.
네.
원세계로 하나라는 거야.
아, 그것도 그렇게 설명되고.
알파 오메가는 이 주제죠. 정말. 그러니까 나는 옛날에 우리가 89년대 천부경 책 쓸 때 다 썼는데 홍익인간이면 모르는 거야, 우리가.
아, 그렇죠.
말로 그대로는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하라는데 구체적으로 뭔지를 모르는 거야.
이롭게 하라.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선생님한테 물어봤더니 선생님 홍익인간이 왜? 홍익인간 이념 대학 28장이 홍익인간 이념이야. 그런 거야.
여기 깜짝 놀랐던 거죠.
어,
그러니까 남 놓고 기억 잘 모른다고.
네.
날 그날 선생님의 그 홍인간 이념을 가르침을 받고서는 평생에 그것이 나의 어떤 그 어떤 좌우명처럼 된 거지.
어, 네.
사실은 선생님이 좌우명을 혈구지도로 설명을 했지. 그게 선생님의 좌우명이 뭐야?
네네.
거거거 중지 행행행이가 아니야.
네. 예.
거거거 중지가 이거고 행행행이가 이거거든.
네. 어,
거거거 중지 행행이가 이거인데 거거거 중지가 거거거가 흑토자 세 개잖아. 흑토가 다섯 오라고.
네.
원 세 개. 이것도 행행이각도 옛날 고자는 이렇게 쓰잖아. 이렇게. 응? 이것도 다섯 오지 말하자면.
옛날 글자. 네.
행행이각도 다 그런 거지. 그러니까 봉우 선생님이 홍인간 이념을 좌우명처럼 설명했고, 근데 이 혈구지도 이 장이 대학의 전부야.
아,
이 장이 대학의 전부야. 이게 말하자면. 대학의 전부, 대학의 끝이 또 역학의 끝이야. 역학의 시작이야.
네.
이 원세계가 건이고, 원세계가, 원은 밖에 들어가 있지.
원세계가, 네. 아, 네네.
그러니까 건이지. 이 축은 안에 있잖아.
네네.
곤세계란 말이야.
어,
이게, 어? 이게 연결되니까 건신곤 해가지고 이게 시민도라고 이게 이제 요임금, 순임금이 처음 신법을 전수해준, 응?
네네. 네.
네,
네.
그러니까 여기에 간단한 거지만 이 간단한 거에 모든 원리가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를 혈구장이 그냥 뭐 내가 당해서 싫은 것을 남한테 전하 정도가 아니고 그게 역학의 본질이고 그 신법의 본질이고 또 수행의 시작이고 끝이야.
네,
이게 수행의 시작이고 혈구장을 생각하지 않으면 행할 수도 없는 거야.
네, 네,
그러니까 시작을 그렇게 하고 또 이 혈구장이 말하자면 우리가 호흡을 할 때, 우리 호흡을 이제 배워서 알겠지만은 이 사람 머리, 그 다음에 몸, 그 다음에 이제 사지가 있잖아요.
예,
근데 이게 원이고, 이게 방이잖아. 이게 원 하나, 이게 원 둘, 이게 원, 여기 심, 여기 원 셋이라고. 이 세 개가 합치는 게 바로 공부의 시작과 끝인 거라고.
어,
물론 기가 거기에 이제 정기신이 들어가지만은 사실은 기본 원리는 여기서 나가는 거지.
네.
그러니까, 네,
그러면 천부경이라는 게 우리가 이제 일반 사람 입장에서 보면은 이제 홍익인간을 우리가 뭐 책에 역사책에 배웠듯이 그 단군이 이제 홍익인간 이념을 설파했다 한 게 천부경을 그대로 설명을 해놓은 건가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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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천부경이 원리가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그대로 가르쳐. 예,
천부경 원리가 홍인간 이념의 원리고 우주가 돌아가는 원리야.
네, 예,
원리고 말하자면 성통공안의 원리인 거야, 이게.
예,
성통은 견성, 불가에서는 견성이라 그러고, 유가에서는 설성이라 그러고, 선가에서는 명성이라 그러는 거야.
예,
그걸 한 톡 틀어서 성통이라 그런 거야.
네.
예,
응? 그 유가에서는 설성해서 성인이 되는 거고, 불가에서는 견성이 돼서 성불이 되는 거고, 선가에서는 명성이 돼서 신선이 되는 거라.
예, 네, 예,
그걸 한마디로 해서 공이 완성이 된다.
음,
성통공안. 그러니까 천부경은 성통공안의 원리이고, 우주가 돌아가는 원리고, 우주가 돌아가는 원리라는 것은 원, 방, 각, 시대가 원의 시대, 방의 시대, 이렇게, 요거는,
예. 음. 그럼 우주 변화의 원리를 설명을 해 놓은 건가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우주가, 우리가 이게 공부의 원리도 되지만, 이 시공의 원리니까 이런 시간이 이렇게 가잖아요.
네,
물론 요새는 시간이 중첩도 되지만, 과거, 현재, 미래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게 원, 방, 각, 이렇게. 이거 이제 원, 천, 지, 인, 이렇게 원, 방, 각, 이렇게 되는 거야. 이거 내가 이제 수리로 지금 한 10,000년 됐잖아요.
예,
10,000년 됐으니까 이게 한 5,000년 정도 되고, 이게 한 5,000년 되고, 앞으로 올 시기가 한 5,000년이 되는 거야. 근데 이런 우주가 돌아가는 게 시간이라는 이 시간이라는 게 그냥 막 지나가는 게 아니고 이런 시대적인 특징을 갖고 있다는 거예요. 시대적인 특징을.
예,
그래서 다음 시대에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다는 걸 우리가 미리 짐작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게.
네.
그러니까 천부경을 연구하면은 천지대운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예,
천지대운을 알 수가 있는 게 이땐 도의 시대. 그러니까 이제 신본주의라고 할 수가 있죠, 여기는.
예,
그러니까 막 신화시대지 말하자면. 그 다음에 여기는 지본시대, 물질.
예,
그러니까 물질 만능 시대죠, 여기는. 그럼 여기는 인간 본연, 인본주의가 되는 거지.
예,
그러니까 천본주의, 지본주의, 인본주의가 되는 거예요.
예,
인본주의는 뭐냐면 식물이 합치가 되는 시대가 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시점에 와 있다는 얘기예요, 지금. 중요한 거는.
어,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정신문명이 처음 정신혁명이 일어났는데 그 정신문명이 여기서 다시 중흥이 돼야 되는 시대적 요청이 온 거야.
네, 예,
그러니까 물질 문명의 마지막이고 이제 네, 다시
정신문명이 이제 정신문명이 한참 밝았을 때죠, 여기가.
예,
시작이 됐으니까. 한참 밝다가 한참 어두워져가지고 물질문명이 이제 산업혁명이 일어나가지고 물질이 극에 이르렀단 말이야.
예,
네.
물질이. 그 물극필반, 반드시 물질은 극에 이르면 필반이 온다, 이제.
예,
그러니까 물질 문명이 더 이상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정신 문명으로 그걸 들어가야 된다는 거지.
음,
그러니까 지금 뭐 4차 혁명, 5차 혁명 얘기하는데 4차 혁명에 우리 민족이 글로벌 리더가 되려면 반드시 정신 문명이 중흥이 돼야 된다는 시대적 요청이 와 있다는 거예요.
네, 네,
이 시점이라는 거지.
예,
그게 지금 천부경의 중요성이라는 거죠.
네. 아, 그게
그러니까 천부경이 그저 89년대 우리가 천부경 그 집회할 때 천부경이 세계 경중의 경이다.
예,
네.
그 위치가.
네.
그러니까 말하자면 경이 81자가 저기나 이지 점 하나가 된 거예요. 이거 알파요 오메가라는 거 아니야. 이게
예,
네.
시작이요 끝인데 이 점 하나가 천부경이라는 거지. 근데 이게 점점 돼가지고 3, 4천 년 전에 어떻게 나오고 5천 년 전에 어떻게 나오고 어떻게 나왔는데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우리가 고누 있잖아요.
예,
고누.
고누.
네,
고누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고누가 이렇게. 응? 여기 이제 세 개 이렇게 나오고 여기 이게 호박 고누인가 그래 이게.
예,
요게 이게 다섯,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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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다섯 개고 이게 세 개야. 이게 3, 5, 15의 원리가 나오는 거야.
어,
아까 그 혈구지도, 아까 그 혈구지장에서
네.
예,
나왔지만 여기서도 3, 5, 15가 나오는데 이 원이 세 개가 나오잖아.
예,
이게 이게 다섯 오란 말이야 이게.
네, 원 세 개.
응?
아, 오가 세 개.
이게 5가 세 개야.
예,
3, 5, 15가 돼.
그래서 3, 15.
그 수리에 이제 천북이 이제 나중에 천북의 수리적 원리를 얘기해서 3, 5, 15로 이제 점을 찍는데 이제 수리적으로 풀 수가 있고 물리적으로 풀 수가 있어요.
예,
근데 수리적으로 풀리는 건 딱 한 가지야.
예,
3, 5, 15로 풀어야 돼.
네,
예,
풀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천북의 이제 봉우 선생의 좌우명이 사실은 그걸 힌트를 준 거지, 그게.
음,
힌트를.
아, 거거거.
거거거 중지가 이제 셋, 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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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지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네,
이게 다섯 자잖아. 이게 세 자잖아.
네.
예,
아,
그러니까 3 곱하기 5는 15라는 거지.
네,
그러니까 선생님이 슬쩍 던져준 거예요.
예,
네,
천부경을 3, 5, 15로 <laughs> 풀으라고.
네,
그래서 사실은 내가 그걸 보고 아, 이거는 이렇게 풀어야 된다는 걸 그때 알았죠.
예,
그때 한참 공부 열심히 할 때인데
네.
예.
아, 요새는 좀 공부를 좀 못할 것 같아. <laughs> 힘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때는 뭐 버뜩버뜩 그냥 일취월장식으로 나갔었는데 아, 요새 나이가 먹어서 그런지 좀 속도가 좀 느려요.
아이고, 별 말씀 하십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다음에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고 다음에 계속 이어서 해주시죠.
아유, 제가 설명한다고 했는데 잘 못한 것 같아. 40년 해도 모르겠어. 네.
<laughs> 아닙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